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오셨나요? 아, 주말 동안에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이쪽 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예, 제가 오늘 오전에 깜짝 놀랐어요. 왜 이렇게 많이들 들어오셨지? 어, 어제 주말 동안에 아마 보시고 나서 음, 이렇게 들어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려고 오신 분들인 것 같아요. 잘 오셨어요. 어, 무료로 제가 전달해드리고 있는 거 카페 있죠? 자, 요거예요. 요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뭐냐 그러면 요 카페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링크 드리고 있는 데가 딱 들어가시면 여기에 여기 있죠. 이거 초보 영상 학습. 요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어요. 요것만 보세요. 요것만 딱 클릭을 해서 딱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요 내용들이 나와요. 그럼 여기에서 뭐 갭으로 시작할 때 포지션이 중요하다. 요거 요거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요렇게 나와요. 어. 요거 보시면서 요거 보시면서 공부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그날에 어, 집에 내보낼 때 차비는 줘서 내보내.
어? 이렇게 이러한 내용들을 보시면서 공부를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어?
자, 근데 아, 쭉 내서 남아봤어.
실력이 훨씬 더 증가를 증가를 할 거다. 요 링크 제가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주말 동안에 오신 분들 많이 보신 것 같아요. 어, 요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제가 잠시 후에 요 카페 입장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릴 거고, 우리 무료방이죠. 우리 무료방, 어, 오늘도 우리 무료방에서 계속 매매하면서 지금 수익들 내고 있으니까 여기 오셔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어정쩡한 유료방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요. 어, 이 무료방으로 입장하셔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방에 들어오신 분들께 다시 한번 설명드려요. 이 방에서는요, 단타 그리고 단기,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은 장중이거든요. 지금 한세 엠케이를 째려보고 있어요. 한세 엠케이 제가 여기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째려봐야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단타 자리 나오면은 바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중이니까요. 그래서 단타는 그날 들어가서 그날 빼는 거고요. 단기, 단기 매매는 오늘 매수했으면 최대 오 일까지만 우리가 지켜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만 여러분들 따라 하시면서 욕심 부리지 마시고 딱 원하는 수익까지만 내고서 들어올 거예요. 자, 접니다. 저예요. <laughs> 일부러 얼굴은 좀 가려놨는데 여기에 오시게 되면 제가 생방송 진행하잖아요. 생방송 할 때에는 제 얼굴 다 확인하실 수 있는 거고, 제가 예전에 경제방송 출연할 때 당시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매매 기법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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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월 달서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유월 달서부터. 자, 라파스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매매, 매매법으로 잡은 거죠. 이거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원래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건데 뭐예요? 물찬 자리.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이 차야 돼요. 이렇게 혼자 물 차 있으면 안 돼요. 동시에 물 찬 자리. 여기 동시에 물 찼죠? 매수. 동, 여기, 여기, 여기도 동시에 살포시 물 찼는데요. 그죠? 물 찼네요. 여기 물 찼죠? 여기 물 찼죠? 물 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면 이것만한 단기 대응 종목이 없다. 자, 그래서 상 들어간 거예요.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패턴이라 했죠. 이거 수식 다 바꿔줘야 돼요. 이거 이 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이 방으로 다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무료로 딱 일주일만 알려드릴 거예요. 일주일간만. 아시겠죠? 오셔서 꼭 공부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주력으로 살펴볼 종목들 어, 지금서부터 좀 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요 매매 기법은 유월 일일서부터 딱 일주일간만 공개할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이 방으로 오셔서 공부해 가시기 바랍니다. 그냥 백 퍼센트 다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가 주력으로 볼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삼성중공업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삼성중공업이요. 제 영상 보시면 아실 거고 이 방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방에 여기에다가 검색해 보잖아요. 이렇게 삼성, 삼성중공업 치잖아요. 계속 나오죠? 자, 여기 나와 있죠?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삼성중공업 뭐예요? 대응가 대비 생방에서 계속 강조했던 종목입니다. 십칠 퍼센트 넘겼습니다. 어, 우리 삼성중공업 대응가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만 팔백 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맞죠? 그죠? 거짓말 아니에요. 자, 만 팔백 원 요 자리였다고요. 요 자리. 대응해갖고 지금 계속 수익을 내고 있는데, 자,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만 오천 원짜리였어요. 만 오천 원짜리 넘어가면은 매수 못한다. 매수 못한다. 자, 여러분 아직 안 끝났어요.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은요, 만 오천 원 이상으로 가기 전에 모아가야 됩니다. 모아가세요. 모아가야 돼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얘 아직 안 끝났고요. 누가 여기 보고 고점이래요? 어떤 전문가가 여기를 보고 고점이라고 합니까? 이렇게 보세요. 고점인가요? 고점 아니에요. 에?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어요, 여러분. 사만 천 원까지도 갔던 아이입니다. 어? 지금 얘가 이렇게 빌빌거렸다라고 해서 여기가 고점이, 아니 물론 단기적으로 보면 단기 고점이 될 수는 있겠으나 상단으로 열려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삼성중공업이가 가지고 있는 이슈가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이거는 알고 계셔야 되잖아요. 얘는요, 여러분, 조선이에요. 조선. 그죠? 조선도 있고 원전도 있어요. 그죠? 얘네들이 삼성그룹 계열의 대형 조선업체죠. 근데 얘네들이 쇄빙, 쇄빙 유조선, 그죠? 그리고 엘엔지, 엘엔지 가스, drillship, 그죠? 여기에다가 얘네들이 선박에 특화된 대형 조선사 엘엔지 추진선을 제조하고 있거든요. 이게 여러분 집중해야 돼요. 왜? 알래스카 천연가스, 그죠? 천연가스 물론 송유관처럼 가스관을 연결해가지고 가지고 오겠으나 그러기 전까지는 어떻게 할까요? 엘엔지선으로 이, 이동을 시킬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알래스카 천연가스 외에, 그죠? 지금 우리나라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트럼프하고 분명히 이 알래스카 관련되어 있는 투자, 어, 이 같이 협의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잠깐 지금 요게 사그라들어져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얘네가요, 이것뿐이 아니에요. 뭐가 있어요? 그렇죠. 방산이에요. 방산. 응? 트럼프가 뭐라 그랬습니까? K조선은 전 세계 일 위이다. 왜 우리나라를 그렇게 띄워주는지 아세요? 예전에는요, 미국이 조선 이, 어? 그 뭐예요? 조선업 분야에서 얘네들이 거의 일, 이 위를 다퉜다고. 음. 근데 지금 어디가 일 위예요? 중국이에요, 중국. 중국이 점유율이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우리나라 이 위거든요, 이 위. 음? 그러니까 미국은 우리나라를 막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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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돼. 그죠? 그래가지고 뭐 물론 우리가 실력도 있고 능력도 있죠. 근데 K방산 극찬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미국의 위대한 미국을 만들기 위한 미 해군, 미 해군의 군함, 군함의 뭐예요? 그렇죠. 정비를 한국에 맡길 수도 있고 새로운 선박을 한국에 만들어 달라, 새로운 군함을 한국에 만들어 달라라고 요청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었죠. 근데 우리가 지금 궐위 상태잖아요. 대통령이 없는 상태니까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 트럼프가 같이 이야기를 나누겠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삼성중공업이요? 여기서 끝난다고요? 아니요. 절대 여기서 안 끝납니다. 절대 여기서 끝날 종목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니, 이 박사, 네. 아, 내가 말이야, 한 종목에 한 이천만 원씩 들어가거든? 네네. 아, 그럼 나 이거 지금, 지금 바로 그냥 다 사버릴까? 아니요. 제가 그렇게 하지 마시라 그랬잖아요. 예? 이런 종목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이 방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종목들만 단기 매매로 진행을 하거나 단타로 진행을 하는 종목은 이거 그냥 한꺼번에 들어가서 매매하셔도 되는데, 삼성중공업 같은 애들은 우리가 적금주로 운영을 하기로 했잖아요. 적금주 뭐예요? 자, 우리 오늘 수익 낸 게 뭐 있어요? 휴마시스 수익 냈고, 위세아이텍 수익 냈고, 그죠?
계속해서 우리가 단타 들어간 종목들도 그렇고 단기 종목도 그렇고 대화제약 수익 냈죠. 그러면 내가 각각 여기에서 이십만 원, 여기에서 백만 원, 여기에서 칠십만 원 수익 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내가 수익 난 금액을 가져다가 수익이 났을 때마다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어, 나 오늘 백만 원 수익 났어. 매수. 야, 나 오늘 칠십만 원 수익 났는데 매수. 즉 무슨 얘기예요? 수익금으로 모아 가셔야 된다. 수익금으로. 그러면 원금은 그대로 남아 있는 거예요. 이 원금은요, 여러분, 이천만 원 이 원금은 공장 계속 돌리는 거예요. 어, A 종목 들어가서 수익 내고 B 종목 들어가고 C 종목 들어가고 D 종목 들어가고 어, 계속해서 공장, 얘는 공장 가동을 시켜야 돼. 근데 주식 못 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내가 만약에 백만 원 매수했어요. 여기에서 만약에 이십만 원 수익 났어요. 다음 종목 들어갈 때 백이십만 원 엎어치기 하세요. 비중 관리가 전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수익 금액으로 모아가셔야 됩니다. 얼마에서? 지금 만 오천 원 맨 처음에 제가 잡아드렸었는데 지금 얘는요 만 오천 원 라인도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요. 어, 여기에서 지금 얘, 얘 여기, 여기 넘어가면 안 돼. 여기 넘어가면 그때서부터 매수 못해요. 여기 넘어가면 이때서부터는 제가 매수하지 마시라 그럴 거예요. 아시겠죠? 얘 충분히 상단으로 열려 있습니다. 응? 상단으로 충분히 열려 있단 말이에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이거 놓치시지 마세요. 제가 이 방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어요. 이거 계속 말씀, 어? 이거 조선해운 일월 달에 계속 하면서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이렇게 매일같이 브리핑도 올려드리고 이 방에 정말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이렇게 매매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방으로 오셔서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매매하시잖아요. 다른 방에서. 그죠? 다른 방에서 여러분들께 막 종목 추천 나오죠? 자, 매수하시기 전에 세 가지만 체크하고 매매하세요. 세 가지. 첫 번째 뭐예요? 부채 비율이에요. 두 번째 뭐예요? 적정 주가예요. 세 번째 뭐예요? 유통 물량이었죠. 그죠? 기본 중에 기본. 기본이 열 가지가 있으면 그 중에 세 가지는 요거, 요 정도는 꼭 알고 하셔야 된다. 자, 부채 비율 왜 알아야 돼요? 씨비를 발행하거나, 그죠? 아니면은, 어? 저기 뭐예요? 뭐 유증을 한다거나, 또는 주가는 왜 알아야 돼요? 아니, 적정 주가를 알아야지 얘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유통 물량은 이거 알아야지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서 분석하는 거 아닌가요? 이거 모르는데 어떻게 하냐고요, 어떻게. 그죠? 근데 여쭤보면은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하고, 아니 어떻게 매매하셨어요 선생님? 하고 여쭤보면요, 대부분 차트에 일목균형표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리고 저기 뭐예요? 어? 볼린저 밴드.
매물대 차트 딱 켜놓고 어, 감으로 하시는 거예요. 감으로. 단기 매매를 좋아한다, 장기 매매를 좋아한다. 이거 수식 하나도 안 바꿔주고, 어, 수식 하나도 안 바꾸고요. 난 그냥 단기, 장기 똑같은 보조지표를 가져다가 하니까 맞아 떨어져요? 안 맞아 떨어지지? 감으로 매매하니까 수익 날 때는 십 퍼센트 수익 나고 손실 볼 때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손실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돈 못 벌어요. 음, 차라리 은행에다가 적금 넣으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공부하시라고 이거 열어드렸죠. 조금 전에 보여드렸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예요. 이십일 강까지 되어 있습니다. 영상 하나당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되거든요. 다 동영상이에요. 이거 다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무료예요, 무료. 출근할 때 하나, 퇴근할 때 하나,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나. 꼭 보세요, 여러분. 보시면요, 정말 달라지실 겁니다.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이. 아시겠죠? 꼭 보고 하시고요. 제가 이 방에서는 유월 일일서부터 이 방에 입장하신 분들께만 매매기법 알려드리기로 했어요. 매매기법 요거, 요거 설정해놓고 하는 거예요. 이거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기법입니다. 유월 달에 알려드릴 테니까 아낌없이 알려드릴 때 딱 일주일만 알려드릴 거예요. 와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기가 막힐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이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팔일사오 삼육팔칠이에요. 팔일사오 삼육팔칠. 요 번호로 이박사라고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 안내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실 분들은 오셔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무료주도 여러분들 수익 충분하게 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공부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자, 요 번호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팔일사오 삼육팔칠 번으로 이박사라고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삼성중공업 같이 이렇게 매매할 거고요. 지금서부터는 보너스 종목을 하나 드릴게요. 자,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테니까 한 주도 괜찮고요. 십만 원도 괜찮고 백만 원도 괜찮아요. 매수 한번 해보세요. 수익 충분하게 내드리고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서부터 어떤 보너스 종목인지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중요한 보너스 종목이에요. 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요, 저는요 여러분들한테 자, 뭐 이백 퍼센트 갑니다, 삼백 퍼센트 갑니다 이런 얘기 안 합니다. 그죠? 왜? 이백 퍼센트짜리 삼백 퍼센트짜리 하나 수익 내느니 이십 퍼센트짜리 열 개 수익 내는 게 더 빠르거든요. 삼십 퍼센트짜리 다섯 개 수익 내는 게 더 빠르거든요. 저는 이래요. 어, 그런데 이번 종목만은 조금 욕심을 내도 되겠다. 음. 자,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구독자 이벤트로 준비해 왔습니다. 아, 희귀질환 치료제 관련주. 이거 대박입니다, 여러분. 지금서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희귀질환 치료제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뭐냐 그러면 글로벌, 즉 미 에프디에이에서 이렇게 희귀질환 치료제를 블루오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희귀질환 시, 어, 신약 후보 물질 개발의 속도를 우리나라 제약사들이 지금 다 내고 있다. 왜 그러느냐? 얘가요, 건강보험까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처방이 늘어남에 따라서 개발업체는 높은 이익을 얻고요. 십 년 동안 독점권을 줍니다. 다른 데에서 똑같은 약을 개발을 해내더라도 십 년 동안 독점권, 독점권을 주면서 세제 혜택까지 줘요. 세금도 깎아주고 독점을, 독점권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계속 매해마다, 매해마다 이렇게 의약품, 희귀의약품들은 계속 증가하고 있고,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우리나라의 국산 약물들 지정한 치료제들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런데 이게 어디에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느냐? 자, 보세요. 한미약품, 종근당 등등 국내 바이오 기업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 지정 현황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지정을 받았거든요. 얘네가 지금 독점을 하면서 세제 혜택까지 받으면서 엄청난 수익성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 뉴스에서 발췌해 온 거예요. 여기, 여기 연구원이, 그죠? 이렇게 어, 개발을 해내고 있는 겁니다. 희귀질환 치료제 개발에 활기를 띄우고 있다라고 어, 뉴스에서 나온 거 제가 발췌해 왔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현황을 봤더니요. 이천십육 년에 구백사십 건이었던 게 이십이 년에 천칠백이십 건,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천오백오십 건으로 계속적으로 치료제 시장이 상승하고 있다. 이십이 년 상반기에 에프디에이 신약 승인건이 총 열여섯 건이었대요. 절반 이상이 희귀질환 치료제였습니다. 여러분, 이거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희귀질환 치료제는 신속 심사 승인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신속 심사 승인. 빠르게 승인을 내어주는 거예요. 이번에 에프디에이 말고 미국의 뭐, 아, 유럽의 뭐예요? 유럽의 이엠에이. 에프디에이하고 똑같은 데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도 뭐예요? 바이오시밀러. 허가 간소화 발표했죠? 빠르게 승인을 내어주겠다 이런 얘기예요. 이 희귀질환 치료제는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꼭 담아 놓으셔야 되는 종목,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다. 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을 제가 찾아낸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요, 항상 이런 게 있어요. 정보력이 있죠. 정보력을 딱 판단을 했어요. 그러면 무조건 매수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기술적 분석을 반드시 해야 된다 그랬죠. 그죠? 기술적으로 얘네들이 세력들이 현재 들어가서 얼마에 매집을 해놨는지, 얼마에 지금 얘네들이 모아가고 있는지. 우리 예전에 하이드로리튬 코리아 S였죠. 그죠? 이거 여러분 이천오백 원이었었잖아요. 그때. 기억나십니까?
이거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 하이드로 리튬도 우리가 그렇게 이렇게 정보를 취득하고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들어간 거잖아요. 그죠? 큰 욕심 내지 마시고 소액으로만 담아보셔라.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몰빵 절대 금지구. 예? 우리 이 방에서 매매하는 것들로 인해 가지고 수익금으로 모아가시면 된다. 조만간에 뜰 것 같아요. 조만간에. 아시겠죠, 여러분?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보시고요. 이렇게 지금 다른 어떤 제약사들에서 계속적으로 요걸 진행을 하고 있고, 이 바이오 기업들 세제 혜택과 함께 독점권을 준다니까요. 거기에다가 건강보험 적용을 받으면 수익성은 더욱더 올라갈 겁니다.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기업이 있다라고 하는 정보가 입수가 되었고, 그 종목 기술적으로 분석을 했더니 너무 멋져요. 희귀질환 치료제 아니더라도 갈 종목입니다. 이미 자리를 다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요 종목 백만 원이 되었던 이백만 원이 되었던 십만 원이 되었던 얼마가 되었던지 간에 소액으로 함께 참여하실 분들은요. 자, 요 번호입니다. 팔일사오 삼육팔칠, 팔일사오 삼육팔칠 번으로 이박사라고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이박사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희귀질환 치료제 관련주 대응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코리아 에스이 하이드로리튬, 그죠? 천이백 퍼센트 수익 냈는데 그런 거는 정말 어쩌다 한 번이잖아요. 그죠? 요거 놓치지 마시기 바래요. 소액이더라도 반드시 매수해 놔야 되는 종목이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거예요. 수익은, 아, 주식은 수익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이렇게 다 보내드렸었잖아요. 그죠? 기억나시죠? 문자 오면 제가 이렇게 다 답장해 드립니다. 이거 제 자리고요. 네? 이렇게 수익 냈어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다 보너스 종목들. 맞죠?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이렇게 수익 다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려요. 요 번호입니다. 팔일사오 삼육팔칠 번입니다. 이 박사라고 문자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쪽 방 입장 링크와 그리고 여러분들 무료 강의 보실 수 있는 강의 링크, 요 보너스 종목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일사오 삼육팔칠입니다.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요 종목 같이 수익 내러 빠르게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